디스커버리.
어, 나 씨발 여기다가 실수로 몇 발씩 넣었다.
나무 계속 빼네.
신중하게 잡아, 신중하게.
저기 있다. 넘어.
드레스드 밴드.
아 진짜 어떤 미친 새끼가 진짜 하여튼 가시 쳐박았어. 존나 크게.
어, 울프 스테이크?
가자.
늑대, 늑대고기?
내가 문 닦고 나.
늑대고기, 늑대고기 졸맛이네.
저기 있다.
늑대 샌드위치야, 이거.
잘 큰 집 가서 헌팅 라이플 얻는 게 낫겠다.
<laughs> 신중히 저격 중?
나 봤네. 나 찾고 있네.
작은 아파트에 아무것도 없었네.
우리 산 쪽으로 올라간다.
이게 왜 존나 크겠지?
지금은 죽일 때가 아닌 것 같아.
샷건은 안 떴네. 이제 에어십오 총알만 뜨면 되겠다.
야, 로메로 집 현상. 그 숲에 가려져 있는 큰 집이야?
뭔 소리야?
이 새끼들 집 존나 잘 지어놨네. 오,
다운?
하나 다운이야. 이거 우리가 도와줘야 돼, 가서. 오, 이거 낙사 조심, 낙사 조심. 오, 씨발.
어! 어, 나 낙사 될 뻔.
하나 더 있어?
아니 샷건 총알 주지 말고 샷건을 주세요. 제발.
저 집이다.
아,
앞에 큰 집 보이지?
하, 하나 더 있다.
난 권총 들까, 그럼?
음, 이거 헌팅으로 해야 돼.
어.
여기 앞에 사람. 릭인가?
집을 빼, 집을 빼야지.
나야.
집에 사람.
총알 개 많네.
작은 아파트에서,
저 집 가려져 있네.
흩어져, 흩어져.
작은 아파트에서 샷건 총알 몇 발 얻었냐, 이거?
저거 집 입구가
열 발 얻었네.
그 경찰차가 어, 어디로 나가야 돼?
너무해줘.
라저.
나갈 길 있네.
Airdrop.
오케이, thank you.
<laughs> Thank you thank you.
야, 좀비들 airdrop 소리 듣고 따라가냐?
어, 저기 사람 있다. 위에 맨 위층. 아까 머리 잠깐 보였다.
어, 나도 봤어.
한 대.
튀었다. 일 층 내려감.
엉뚱하게 한 대 박은 것 같은데?
차 탈래?
날.
아니, 우리 천천히 가도 돼.
저 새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아까 헤드를 쳤어야 되는데, 씨발.
야, 여기 시체는 먹었어?
어, 먹었어.
오케이, 그럼 가자.
큰 아파트.